단국대학교 영화콘텐츠전문대학원 학생들이 참여하는 영화 십 분 및 졸업작품 제작에 앞서 경건한 마음으로 고사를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삼월 이일 날 출범한 어, 단국대학교 어, 영화전문대학원이 이제 지난 일 년 반 동안에 학생들이 어, 현장 실무 교육을 다 받고 어, 이제 오늘부터 영화 제작에 착수합니다. 그래서 일기생들이 만드는 영화가 장편 네 편, 그리고 중편 두 편, 여섯 편을 어, 시작하게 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영화인 십 분이라는 영화의 제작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이 제작을 졸업작품을 위탁받은 어, 타이거 시네마의 출범도 함께 하는 그러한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교수진들이 다 현장에서 직접 영화를 연출했거나 또 프로듀싱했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교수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직접 지도해서 만드는 학생들 영화이기 때문에 저로서는 <clears throat> 예술영화, 상업영화에 못지않은 좋은 영화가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열심히 하고 좀 성과도 내고 어, 이래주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번 단국대학 어, 영화 콘텐츠 전문대학원에서 이런 어, 작업을 하는 거는 어, 우리나라에 처음 있는 어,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주목을 많이 받고, 이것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정말 좋은 작품 결과물이 나올 때는 앞으로 이 영화에 관련된 어떤 이런 어, 뭐래 작업, 영화의 어떤 제작, 학생들이 제작하는 것이 여태까지 형식이 좀 아마 틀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작품을 한다는 건 처음과 끝이 뭐 전부 그 어려움을 갖는 건 아마 똑같을 것 같습니다. 서로 하여튼 마음을 모아가지고 서로에게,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배려하고 그래서 좋은 작품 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